네, 테크일상에서 ITITIT TTC입니다. 5월 2, 3주차 테크위크 시작하겠습니다. 다양한 이야기들이 좀 많은데 아이폰 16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아이폰 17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벌써 나오는 아이폰 17이라는 주제로 좀 이야기를 잡았는데, 제가 이제 아이폰 16의 플러스를 고민하고 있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했잖아요. 근데 17은 플러스가 아닌 슬림 버전이 나온다라는 루머가 조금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6.6인치 디스플레이를 예정 중이라고 합니다. 지금 나오는 이제 아이폰 15 플러스가 6.7인치 디스플레이인데 슬림은 그 미니, 작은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얇은 느낌을 좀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편으로 걱정되는 건, 야, 이게 슬림하다고 했지 가볍다고는 안 했다? 약간 <laughs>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 두 번째로 이제 AP가 A18이나 A19가 좀 사용이 될 수가 있다. 그리고 세 번째가 8GB 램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데 아이폰 15 메모리가 6GB거든요. 그래서 드디어 램을 좀 업그레이드 할 생각이 애플에서 들고 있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카메라는 한 4800만 화소로 예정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몇 가지 추가적인 사항을 조금 더 얘기해보자면 티타늄이 아닌 알루미늄으로 나올 것으로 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25년 9월 예정이라 아직 시간이 좀 남아서 변경점이 좀 많기는 합니다. 사실 이 슬림에 대한 댓글 반응 자체가 배터리가 좀 광탈나는 거 아니냐, 배터리도 슬림이 아니냐, 왜냐면 이런 걱정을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한편에 기대하는 부분에서는 좀 카툭튀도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도 많이 했고, 사실 제일 걱정되는 건 얇다 보니까 휘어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들이 많아요. 이게 슬림이 아니라 오히려 아이폰 에어로 나오지 않을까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또 아래 사진 보시면 아래 사진 이제 구글 픽셀 8 프로인데 이 카메라 위치가 상단 중앙으로 옮겨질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글쎄요, 이 카메라 섬의 위치를 엄청 고수하고 있는 애플이 저걸 쉽게 옮길까? 좀 이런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은 17 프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 이제 17 라인업에는 새로운 디자인이 좀 추가가 될 거고 더 작은 다이내믹 아일랜드가 들어갈 거다. 아마 위쪽에 있는 요 둥둥 떠 있는 거 저거 노치를 좀 저걸로 바꿨잖아요. 저거에 대한 이야기가 좀 많이 있을 것 같고, 근데 이번에 이제 프로가 아니라 프로 맥스에만 티타늄이 적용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프로 라인업은 A19 칩셋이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램 자체가 12GB가 들어갈 예정이라고 해요. 드디어 램이 좀 이제 아이폰에서도 12GB를 달려가고 있다라는 거. 드디어 S24는 이미 플러스 라인업도 들어가고 있잖아요. 하지만 램 확장은 프로 라인업만일 수 있다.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이게 AI 때문이라도 램을 일단 올리긴 올려야 된다. 어쩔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글쎄요. 프로와 프로맥스는 사실 카메라 그 5배 약간 그것만 좀 차이가 났었는데 소재도 바뀌고 여러모로 좀 바뀌면 조금 더 급 나누기가 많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이폰 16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화면 밝기가 20% 향상이 된다라고 하죠.
아무래도 이번에 아이패드가 출시가 되면서 울트라 레티나 XDR 등 뭐 이런 거 다양하게 출시가 됐잖아요. 디스플레이 혁신이 굉장히 많았는데 애플 자체에서 우리는 혁신을 거기서 멈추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근데 이제 16이 요게 이제 프로 라인업만 밝기가 증가할 거다, 15 프로에 비해 20% 향상된 수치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1200니트는 사실 최대 밝기가 아니에요. SDR이라고 하는 일반적인 사용을 의미하는 부분이 1200니트로 향상이 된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유의미하다 이렇게 보셔도 좋고, 사실 여론은 좀 아래에 있는 댓글처럼 밝기를 높일 게 아니라 반사율이 애초에 좀 낮은 화면을 만들어라, 엄청 반사가 많이 되죠. 그런 부분에 대한 여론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애플이 최근에 논란이 한번 있었어요. 사용자가 영구 삭제한 사진까지 보관을 하고 있나 의혹이 들어온 게, 일각에서 이거 iOS 17.5를 업데이트하고 나서 몇 년이 지난 사진이 최신 이미지로 다시 보인다, 심지어 이게 삭제한 사진인데, 이런 이야기들이 경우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한편에서는 사용자가 장치에서 영구적으로 사진을 삭제해도 이게 애플 서버에서는 삭제되지 않고 그대로 저장되어 있는 거 아니냐 하는 추측도 나오고 있거든요. 물론 요거 이후에 뭐 17.5.1 업데이트가 되면서 문제를 해결한 패치라고는 하는데, 사실 사실이라면 심각한 사안이기도 하고, 몇몇 댓글에서는 나오는 것 같은데? 라는 추측성 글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나도 포함이 되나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의견은 폴더블 아이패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놀랍죠? 아이패드 폴더블. 이것까지 접어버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편에선 레티나 디스플레이가 아니라 이제 접히나 디스플레이라고도 <laughs> 소리로 얘기를 하는데, 25년 말쯤에 20.3인치 폴더블, 이게 접는 게 가능한 아이패드가 출시 예정이다 라고도 얘기를 하고, 사실 이게 뭐 폴더블 아이패드인지 폴더블 맥북인지 정확하게 나와 있진 않아요. 왜냐면 애플의 폴더블 제품은 굉장히 초고가 시장을 겨냥한 애플의 새 라인업을 이제 대표할 예정이라고도 하고, 폴더블 아이폰에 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26년 말이라고 제가 써놨는데 7.9인치, 8.2인치 두 개 화면 크기를 검토 중으로 알려졌다. 요거는 화면 인치 수까지 검토하는 거 보면 조금 더 출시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접는 거를 못해서 안달인지 난립니다. 이따가도 이제 접는 거 제가 얘기 한번 할 건데, 요거는 좀 유의 깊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제 아이패드에 관련된 이어지는 소식입니다. 요거 이제 아이패드 미니에 관련된 소식인데, 요거 미니 자체가 원래 사랑하시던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저도 이제 업무를 가다 보면 옛날에 샀던 아이패드 미니를 조그맣게 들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더 빠른 칩에 칩셋은 변경이 될 거다라는 언급이 조금 있는데 그 외에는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을 거다. 아마 보이지가 않습니다. 업그레이드에 대한 글이 없고, 사실 미니에 제일 아쉬웠던 분은 요거 스크롤 내리면서 생기는 그 젤리 스크롤, 요 현상이 개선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도 많고, 미니 특이 사실 걱정인 건 작은 만큼 이렇게 활용도가 좀 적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램을 4GB 넣으면 어쩌지? 자, 요런 걱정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실 뭐 램에 대한 부분뿐만이 아니라 저는 헤르츠도 이게 에어도 그렇고 좀 <laughs> 개선이 됐으면 좋겠는데, 뭐 미니가 설마 바뀌겠어? 이건 좀 당연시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세 번째는 삼성의 원UI 6.1의 문제입니다. 최근에 이제 AI가 24에 출시가 되면서 다양한 모델이 AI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됐죠. Circle to Search라든지 AI 사진 편집이라든지 뭐 다양한 부분에서 사용이 되는데, 요거 이제 원UI 6.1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일부 모델의 배터리 수명이 최대 30%가 감소가 됐다라고 합니다. 이게 대부분 발생하는 모델들 자체가 Z 플립5나 Z 폴드5, 폴더블 시리즈나 S23 시리즈 같은 경우, 근데 울트라 제외라고 하더라고요. 배터리 수명이 20, 30% 줄어드는 경우가 있는데, 요게 배터리 효율이 줄어드는 게 아니고 배터리 사용량 자체가 굉장히 증가하는 경우인 거거든요. 배터리 과소모 문제를 삼성 측에서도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는 만큼 업데이트가 제공될지는 좀 불분명하다라는 기사가 있는데, 누군가는 수명이 줄어든 게 아니라 오히려 배터리가 좀 더 늘어났던데 전성비가 좀 더 좋아졌던데, 자, 이런 얘기도 있고, 누군가는 또 아닌데 울트라도 배터리 되게 줄어든 것 같은데, 이런 이제 느낌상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사실 뭐 원UI 6.1 이게 이제 S24 시작으로 좀 이야기 된 거여서 이거 잠깐 얘기하면 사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긴 했어요. S24를 인천공항에서 무료로 대여해준다라고 합니다. 5월 1일부터 6월 9일. 이런 걸 하는데 좀 왜 광고를 안 하는지, 광고를 하는데 제가 모르는 건지 <laughs> 잘 모르겠는데, 갤럭시 스튜디오의 경우에는 이제 잔여 수량이 있으면 현장에서도 즉석 대여할 수 있다고도 하고, 원래는 이제 온라인 사전 신청이라고 합니다. 요게 이제 마감된 일정이나 이런 게 조금 많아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대대적으로 많이 해도 좋을 것 같아요. S24로 해외 여행 가서 덕택을 보고 계신 분들도 정말 많다라고 하더라고요. 세 번째는 좀 더 삼성의 이제 모바일 시장 이야기를 잠깐 좀 해보겠습니다. 삼성의 국내 중고폰 시장 하면서 제가 민팃을 따잇 했다. <laughs> 자, 요렇게 좀 이야기를 남겼는데, 제가 이제 해외 삼성 인증 중고폰에 대한 이야기를 지난번에 했었죠. 이게 이제 삼성에서도 영업혁신팀 내부에서 갤럭시 밸류 이노베이션 팀을 신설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름이 리뉴드 폰이라고 하더라고요. 뭔가 이름을 착착 잘 안 감기는데, 이게 이제 뭐 미국, 영국, 프랑스에 이미 진행 중인 사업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사실 중고폰은 애초에 꼼꼼한 신뢰가 굉장히 중점이 되는데, 삼성에서 꼼꼼하게 생각을 해준다. 사실 뭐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겠죠. 어떻게 가격이 잡혀질 것인지. 감가상각이 비교적 이제 갤럭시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아마 그걸 좀 잡으려고 나타낸 것 같은데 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이게 원래 삼성 엔지니어들이 거의 한 품질 검사를 147개를 진행할 거라고 해요. 그래서 제품에 대해서는 이제 걱정이 없이 가져갈 수가 있고, 뭐 그 외에도 새 제품이랑 동일한 포장, 뭐 충전 케이블, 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뭐 1년 보증 서비스까지 예정한다라고 하니까 진짜 민팃이 따잇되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자, 마지막 삼성 소식입니다. 저희 삼성의 갤럭시워치 울트라 펌웨어가 포착이 됐다라고, 삼성 최초의 울트라 스마트워치가 될 것 같아요. 여기 삼성전자 OA 서버에서 갤럭시워치 울트라로 추정되는 베타 펌웨어가 발견이 됐다라고 해요. 여기 보신 것처럼 L705F가 갤럭시워치 울트라의 모델 번호를 의미한다라고 하거든요. 이건 또 어떻게 하는지 몰라. 올 하반기 삼성의 갤럭시워치 7 시리즈를 발표할 예정이긴 한데, 원래 갤럭시워치 7 프로인 걸로 알려져 있긴 했거든요. 근데 울트라라는 이름으로 출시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여론 반응은 이거 갤럭시 워치는 웨어OS 개선이 안 이루어지면 나는 안 갈 거다라는 얘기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도 좀 반영을 해야 되지 않을까. 밑에는 뭐 3나노 엑시노스 칩, 내부 32기가, 무엇보다 대용량 배터리에 좀 중점을 둘 수 있는 스펙이다 라는 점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마치 RIP 외칠 수 있는 우리 모토로라 기자님의 제목을 가져왔는데 한국에서 한 대도 안 팔려. 물론 한 대도 안 팔리지는 않았겠지만 모토로라가 이제 한국 시장에 최근에 진출했죠. 레이저 40 울트라. 전 이걸 써보긴 했거든요. 이제 운이 좋아가지고 잠깐 써보긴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게 갤럭시 Z 플립 5 경쟁으로 작년 8월에 출시가 된 거예요. 근데 놀라운 건 그 작년 8월부터 지금까지 딱 몇백 대 수준밖에 안 팔렸다라고 합니다. 작년 8월이면 지금 4, 6, 거의 한 9개월이죠. 그러니까 한 달에 9개월에 몇백 대, 뭐 예를 들어서 900대라고 해도 한 달에 100대면 요즘 뭐 S24나 이런 갤럭시 자급제 시리즈도 라이브 1시간만 해도 200대 정도 팔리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데 심각하죠. 그래서 그런지 가격 자체가 출시는 129만 원에 나왔는데 현재는 90만 원대까지 낮아졌습니다. 글쎄요. Z 플립 5가 이거 이제 원래는 디자인 자체가 Z 플립 5는 카메라를 약간 비껴 나가서 한 3.4인치 디스플레이를 차용을 했잖아요. 근데 요거는 보시는 것처럼 그냥 카메라 홀 제외하고 모두 다 더 덮는 펀치 홀을 카메라를 적용했거든요. 뭐 두께나 무게는 거의 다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2010년에 사실 모토로라가 한국 시장에서 외국 휴대폰 가운데 거의 최고였거든요. 그때 이제 베컴 형님 딱 앞세워서 전 세계 휴대폰 시장을 호령을 했었는데 댓글에 이거 팔고 있는 줄도 몰랐다. 근데 삼성페이 안 되는 안드로이드 폰을 굳이 사용해야 되나? 자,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있습니다. 모토로라가 한국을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국에서 사실 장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 부분까지 보실 수가 있는 마음 아픈 소식이었고요. 마지막은 캐논에 대한 소식입니다. 최근에 캐논이 EOS R 시스템이라고 해서 최초 플래그십 미러리스 카메라를 발표한다라고 하죠. R1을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캐논을 진짜 이제 대학 시절까지만 좀 사용을 해봤다가 지금은 거의 사용을 안 하는데, 기존에 또 이제 성능 좋았던 R3 대비해서 사진이나 영상 촬영 성능을 대폭 향상했다라고 합니다. 포인트는 스포츠, 뭐 뉴스보도, 영상 제작 등 광범한 범위에서 이제 활동하는 분들한테 이제 요구사항을 좀 충족할 수 있다라고는 하는데, 이미지 처리 시스템에 대한 그 속도 그리고 AF 개선을 많이 좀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걸 이제 테스트하기 위해서 국제적 스포츠 대회 테스트를 진행한다라는 추적 이야기들이 지금 굉장히 많은데, 솔직히 왜 이제 왔나 싶은 그런 모델인 것 같아요. 여기저기서 하이엔드로 굉장히 많이 냈는데 좀 늦게 나온 만큼 개선점이 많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24년 5월 2, 3주차 테크위크 진행을 했습니다. 테크위크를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조금 더 아는 정보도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질 높은 정보 많이 가져오도록 노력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테크 일상에서 ITITIT, 지금까지 ETTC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